잘 찍혔는지 모르겠네. 그게 예전 일이에요. 한, 한 십 년 정도 됐을까요? 그때는 한 달에 한 삼만 원 정도씩 줬어요. 자, 여기까지 소스 다 드렸으니까 이제 잘못 나오면 소스 탓이 아니고 편집 탓이죠. 좀 몇 번만 더 하면 즐길 수도 있겠네요, 이것도.
그럼, 그럼 다음번에 한 번 더 하시겠습니까?
아니요. <laughs> 안녕하세요. 스마트미디어 인재개발원에서 프로그래밍 과정을 담당하고 있는 교육기획팀장 박준영입니다. C 플러스 플러스 C샵으로 윈도우 프로그래밍과 서버를 개발하고 있어요. 프리랜서 신분이다 보니까 안드로이드하고 미들웨어하고 디비까지 풀 스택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Java 언어라고 한다면 원래 저 모국어는 C샵 위주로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 대중적으로 많이 쓰고 있다 보니까 예, 굉장히 단순하고 쉬운 언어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원되는 툴도 다양해요. 그래서 이제 Java를 요즘 많이 배우죠. 최근 프로그래밍 추세인 객체 지향을 배우기도 좋은 언어예요. 아직까지 국내 개발은 Java 비중이 크기 때문에 Java를 기반으로 한 잡이 많아요. 포메이트 학습 이론으로 봤을 때는 기존 교육이 보면 무엇을 어떻게 배울지 학습 목표를 정하고 또 어떻게 구현한다만 하는 어떤 그런 지식 교육이 많더라고요. 예, 그거보다는 왜 배워야 하고 만약 적용했을 때 어떤 결과로 이어지는지 피드백과 개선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 부분을 경험에 비춰봐서 예제를 만들고 또 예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현업에서는 어떻게 이 구현 단계의 생각이 진행되는지, 그 결과를 보기 위해서 테스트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반영하고 있어요. 인내, 그 자기절제, 네, 이런 게 필요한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내가 많이 필요해요. 예, 이게 한 번에 안 풀리거든요. 또 그것뿐만 아니라 또 장기적으로 학습해야 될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인내가 필요해요. 또 현업에서 다른 사람들과 이제 만나다 보면 소프트웨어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한 사람들과 많이 부딪히게 돼요. 그래서 인간관계를 위해서도 인내가 꼭 필요합니다. 응용기술을 학습하기 위해서는 기초가 탄탄해야 배우고 적용하는 속도가 빨라요. 프로그래밍은 서비스와 시스템의 가교 역할을 하는 기초가 되기 때문에 깊이 알수록 다른 영역의 이해도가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문법만 알고 영어를 할 수 없는 것처럼 프로그래밍도 뉘앙스와 맥락을 알아내는 감을 실습해 봐야 합니다. 프로그래밍을 배웠으나 어떻게 코딩해야 되는지 감이 안 오시는 분이나 객체지향에 대한 깊이 알고 싶으신 분께 추천합니다. 처음 프로그래밍을 대하는 분도 좋은 습관을 가질 수 있고 실제 어떻게 프로그래밍을 하는지 경험해 볼 수 있으니 추천해 드립니다. 잘 자고 잘 먹고 오시기 바랍니다. 프로그래밍은 손가락이 아닌 뇌로 하는 것이거든요. 컨디션을 잘 관리해 가지고 최상의 뇌를 유지하세요. 머리와 재능 탓은 그 다음에 해도 됩니다. 화이팅입니다.